어? 잠깐만, 이걸? 이분 시청자분 아니죠? 시청자분 같은데? 비밀번호 치세요. 비밀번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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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안 치네? 싸우겠다는 뜻이네. 오케이, 좋습니다.
거리가 너무
팩이 좋아요. 뭐야, 수깡통. 뭐야, 관악구. 어? 관악구? 잠깐만, 이 자식 내꺼 화살킹 죽였더니 맞는데? 내꺼 화살킹 죽이네? 맞는 것 같아. 아우, 야, 경비 때문에 공속 개느려.
멀리 있습니다.
아, 싸워 그냥. 차갑 쓰자. 어쩔 수 없다 이거. 관악구 죽여야 돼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뭘 뒷걸음질해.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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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 데스노트 확인해. 데스노트 확인. 데스노트 잠깐만. 아, 이따 확인해. 일단 싸워야 돼. 밟아, 밟아. 됐어. 일로와.
잘못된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내거 궁성킹 죽였던 애 맞는 것 같은데, 보라색깔 그거 계속 와가지고 방송 보면서. 얘 좀 전에 연막탄 썼던. 일로와, 씨.
공격 대상 공격
맞은 거는 기억한다. 아, 야! 지폐를 지우개 쓴 거예요, 포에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시죠, 그거? <laughs> 남들은 실수를 했다고 생각하겠지만 회피 웨이트 또. 지폐를 지우기 위해서. 포획은 지폐 지우기용. 자, 남들과 다른 생각. 관악구 맞는 것 같은데. 뭐야, 왜 이렇게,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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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오케이, 독수리 한 마리 처치. 자, 독수리 오케이. 충에 써봐. 충했어. 충했어. 독수리 한 마리씩 처치하자. 독수리들 모이기 전에. 독수리들 오형제 안 모이면 약해요. 아시죠 그거? 독수리 오형제가 같이 있어야. 오케이. 자, 큰일났네 이거. 너무 낮았다. 큰일났다. 큰일났다. 애들 모이 또 야, 독수리들 모인다 또 씨. 아우, 독수리 오형제 씨. 독수리 오형제도 알고 보면 떼쟁이였어 걔네. 5명 있어야 잘 싸워. 따로따로 있으면 약했어요. 아, 왜 이렇게 많아 이씨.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어떡하냐. 야, 계속 날라와 이씨. <laughs> 아, 염병할 거. 이런 더러운 세상. 더러운 세상. 가자. 아! 아! 염병할. 근데 초이랑님은, 초이랑님이랑 비교는 하지 말아주세요. 왜냐면은 초이랑님은 그런 비교 대상으로 하면 안 돼요. 소에 일단 길을 열어주신 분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 존중하는 분이라서 소성에서는 약간 잘하든 못하든 일단은 비교를 하면 안 돼요. 일단은 내가 볼 때는.
대상이 너무 멀리
아, 넘어지면 어떡해. 무기 접었다 폈다 하는 이유가 있냐고요? 이유가 없는 게 이유입니다. 아이유 이름이 왜 아이유일까요? 이유 없습니다. 어허. 뭐야, 얘 아니네?
잠깐만, 수호가 두 마리야? 아, 수호가 두 마리구나. 아, 큰일났네 이거. 어허. 이중검 언제 끝나? 8초, 7초, 6초, 5초, 4초, 3초, 2초, 1초, 0초, 치손. 일단 치손 한번 쓰고. 야, 궁성 뭐야? 잠깐만, 궁성은 계획이 없어. 야, 이 새끼! 튀어, 런. 런! 아, 잠깐만, 잠깐만. 수호성 둘 다 쫓아오나? 수수검, 수수검궁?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수수검궁? 여기 어디야? 아, 나 죽겠다, 이거. 나 죽어요. 하나, 둘, 셋! 낚시! 됐어! 됐어, 됐어. 한 명 떨어졌어. 됐어, 됐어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, 쉣. 어, 쉣. 어, 쉣. 어, shut the mouth. 어, shut the mouth. 활빵, 활 부러뜨려. 활 부러뜨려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아, 너무 딸핀데? 잡을 수 있을까, 이거? 가능해. 너라면 가능해. 보여줘, 탱커야. 보여줘, 탱커야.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. 너라면 할 수 있어. 보여줘. 할 수 있을 거야! 오케이. 와, 뒤집어냈네, 씨.